자, 기름에 풍선이 떨고, 어허!
야, 근데 안 터지네.
우와, 우와, 대박!
기름에 동동 떴어.
우와!
우와, 이거 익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자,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가 얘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안에 있는 공기가 팽창되면서 풍선을, 예, 풍선을 커지게 만들어요.
어, 더 커진다.
야, 진짜 손 대면 퍽 하고 터질 것 같아. 어, 저기, 수술하는 것 같아.
어, 오늘 왜 자꾸. 와, 지금 기름을 주변으로 뿌려주면서 전체적으로 풍선이 익어가고 있는 모습을.
야, 노래지고 있어요, 지금. 와, 너 노릇노릇 익는다, 노릇노릇.
풍선 삼성면.
아우, 소리 봐. 어. 야, 이 소리야.
우와, 오, 대박. 이게 뭐야?
아, 저거, 쿠키처럼.
지금 풍선이 진짜 강호동 씨 머리만큼.
예.
예.
그거보다 좀 작네요.
이게 팽창되다 보니까 점점점 커졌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돌려서 뚜껑을 여는 거예요?
예, 예, 뚜껑을 여는 겁니다.
오, 어머. 그러니까 지금 칼로 짤 수 없으니까 바늘로 일일이.
야, 이거 저 안에 열기가 얼마나 뜨겁겠어요.
수작업이네요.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안 뜨겁겠어요? 저 질문이라고 합니까, 지금?
와!
아니 사실 뭐 이 정도 경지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또 뭐 실패 아닌 실패를 예, 하셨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요리가 아니라 하나의 지금 작품을 만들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요리지만은 그런 역할을 한 게 아닐까.
역시.
그릇.
아, 그릇, 그릇.
어, 그렇죠.
어떤 담는, 그죠?
역시 많이 먹어본 사람이 안다고.
맞아요, 맞아요. 용기, 용기.
그래서 결국 그릇 채 먹는 우리의 최종 꿈!
야. 아!
통째, 통째, 통째로 먹는 거.
그냥 통째로 다 먹고 싶은.
그냥, 그냥, 남기는 거 없이.
아, 본인의 꿈이죠.
예.
본인의 꿈. 자.
우와! 백 미터인가요?
야, 이거 진짜 놀라워요.
와! 와, 대박이다.
자, 천천히.
오케이. 우와! 우와! 날른다, 면이 날라!
자, 자, 또 갈게요.
어머, 어머! 제대로.
오, 오!
제가 이동하면은 이동할게요.
와, 이게 봐봐. 쭉쭉 늘어나, 쭉쭉 늘어나. 와, 면이 봐. 나, 야, 면이 춤추다, 춤춰.
브라보! 백 미터, 백 미터!
야, 면이 백 미터.
더, 더 갑니다, 더 갑니다, 더 갑니다, 더 가요! 더 가요!
안심 백 미터 휘날리면
와! 그대로 지금 날라서 이쪽으로 정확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터지다, 터져.
우와! 날라서 들어옵니다.
와!
박수!
박수 갑니다!
와!
조금 전에 보여준 이 기술이 어떤 기술입니까?
일급면입니다. 일급면. 말 그대로 장수면이라고 해서 이천십삼 년 여러분들이 몸 건강히 장수하시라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와, 장수면.
예.
오! 오!
열기가 여기까지 느껴져요. 그죠?
소리 한번 질러줘요!
자, 이제 어, 재료 들어갑니다. 와우! 아, 그렇죠. 중국 요리는 볶아야 돼요.
아, 그럼 이제 볶고 튀기고 먹고.
아,
야, 저거 맞아. 기술자들만 한다는.
아,
과연 풍선면으로 시작을 해서 수타 삼색면
네. 어, 지금 삼색면이 들어가요.
장수면, 장수면.
좋아!
요리.
와, 지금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자, 자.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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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소리 질러! 와, 생전 이런 요리는 처음 봅니다. 선생님이.
예, 여러분들 새해 이거 드시고 건강하시고 복 받으시라고 수타 삼색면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걸 또 우리가 드는 것보다 또 강호동 씨가 드니까 더 맛깔나네요. 어머, 어머, 이거 봐봐. 어머, 어머.
아니 나는 사실 이런 프로 진행하다 보면 제일 속상한 게 뭔지 아세요?
예. 뭐야?
이 어떤 이 향기를, 요리 냄새를 시청자분들에게 전달 안 된다는 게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아.
저 어떤 냄새 나요?
숨을 들이마시고요.
예.
내쉬고요. 이제 들이마십니다.
예.
시작!
야,
어, 어머, 어머.
한 개에 취하네, 한 개에 취해.
박준 씨가 나오셔가지고 직접 맛을 보시고요.
박준규.